스웨덴의 알메달렌 위크, 핀란드의 수오미 아레나 등 정치를 축제처럼 즐기는 유럽의 국가들. 이러한 정치 페스티벌이 대한민국에서도 열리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2018년 처음 선보인 유권자 정치 페스티벌은 청년, 여성, 청소년, 다문화, 장애인 등 유권자 단체와 개인이 참여해 각자의 관심 주제와 생활 속 민주주의 사례를 다양한 방법으로 소통하고 화합하며 성공적인 시작을 알렸습니다. 올해로 2회째를 맞이한 2019 유권자 정치 페스티벌은 10월 25일과 26일 양일간 경기도 수원에 위치한 선거연수원에서 개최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연수원이 마련하고 대한민국 유권자가 만들어가는 2019 유권자 정치 페스티벌에서 민주주의, 주권, 선거, 정치, 정당 발전, 정책선거, 시민교육, 통일선거 등 다양한 주제를 통해 민주주의 발전과 성숙한 선거, 정치문화 정착에 대해 함께 즐기고 소통하고자 하는 기관과 단체를 기다립니다. 모집 분야는 정책소통, 학술토론, 경연대회, 문화공연, 전시체험 분야이며 신청 방법은 유권자 정치 페스티벌 또는 선거연수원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더 나은 내일을 위한 힘찬 발걸음, 유권자 중심의 건전한 민주정치 발전을 위한 소통과 화합의 축제 2019 유권자 정치 페스티벌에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